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 자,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자, 오늘은 이제 빌립보서에 대해서 나눠볼 건데요. 설교를 길게 하진 않으려고 하는데 혹시 모릅니다. 정해진 분량 잘 해볼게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구약의 역대기를 살펴볼 거고, 오늘 이제 빌립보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로 작성되었습니다. 빌립보서는 사실 우리에게 되게 친근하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도 이제 신학적으로 상당히 중요하고 유명한 구절이고, 예를 들면은 1장 21절 같은 거 보면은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또 4장 4절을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또 4장 12절부터 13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것처럼 이제 되게 익숙한 그런 성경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있을 때 한번 읽어보면 아, 이거 내가 되게 익숙한 구절인데 이런 것들 많이 보일 겁니다. 오늘 저는 이제 빌립보서를 살펴보면서 예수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저를 포함한 자라나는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썼는데 감옥에서 쓴 편지거든요. 최근 어떤 학자들은 에베소나 빌립보에 있는 감옥에서 썼을 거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정설은 뭐냐면 로마 감옥에서 보낸 편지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자기가 보낸 편지가 이제 성경에 기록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저희가 이제 카톡을 하고 했던 것들이 나중에 성경이 <laughs> 될 거라고, 그러니까 되지 않겠지만 그런 것들이 성경으로 갑자기 됐다고 하면 몇백 년 뒤에 되게 웃기겠죠. 그러니까 바울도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바울도 자기가 보낸 편지가 성경에 기록될 거를 모르고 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편지를 썼냐는 겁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보낸 상황에서처럼 이제 성도가 이제 처한 삶의 문제나 고난 속에서 기뻐하라는 의도를 가지고 이제 바울이 쓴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기뻐하라는 거는 막 미친 조울증 환자처럼 막 신나서 그런 게 아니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예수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빌립보서는 이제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관계를 보여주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이 빌립보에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리더십 문제거든요. 그 리더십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래서 특히 바울 옆에 이제 아들처럼 디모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디모데를 보내고 싶었는데 디모데를 보내면 바울이 지금 이 로마 감옥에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죽으면 이제 디모데라도 있어야 이제 빌립보 교회에 가서 이제 바울이 죽었습니다, 혹은 뭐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그럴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디모데는 두게 됐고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에바브로디도라는 동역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동역자를 보내게 됩니다, 다시. 그래서 그 교회 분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빌립보 교회를 창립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루디아예요. 루디아가 리더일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 오승성 목사랑 몇 명이 이제 그 예아 공동체를 세웠어요. 근데 죽었어. 아니 죽었다. <laughs> 그냥 갔어. <laughs> 가고 나서 여기 뭐 예를 들면 신동호랑 김두미 리더십이 있었어요. 근데 둘이 오지게 싸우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장성근을 보낸다. 뭐 이런 느낌. 뭐 해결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이제 유오디게랑 순두게라는 이제 사람들 리더십이 서로 갈등에 처했는데 바울은 한 마음 한 뜻으로 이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하면서 그 리더십 문제를 좀 해결하라고 권면합니다. 그 리더십의 중심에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면서 바울은 카리스마적으로 운영되고 있던 빌립보 교회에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그렇게 진행되던 교회를 타자를 환대하고 남을 더 낮게 여기는 타자 중심적인 교회로 바꾸려고 했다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레비나스 같은 철학자의 말을 인용하자면 전체성적인 교회를 무한적인 교회로 바꾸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타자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예수에게서 찾거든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겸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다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2장 5절부터 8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기 뭐 신학했던 사람도 있긴 한데, 자, 자기를 비웠다는 말을 혹시 신학적으로 뭐라 하는지 알아요?
네, 케노시스.
아, 맞네. <laughs> 주보였어. 제목에 써놨구나. 아씨. 근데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어차피 잘 아시다시피 이게 케노시스라고 하거든요. 자기 비움을 케노시스라고 하는데, 이게 헬라어로. 여기서 이제 신학적인 많은 이슈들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그거를 다 다루기는 좀 이상한 것 같고 본문만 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려고 해요. 6절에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 신하라고 말할 때 이 본체라고 하는 헬라어 모르페는 하나님의 본질을 온전히 담아내는 틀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담아내는 거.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모조품이나 하나님의 부분적인 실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적인 실체를 다 담아내는 틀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는 하나님의 모조품이 아니라 본질을 참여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인지기관으로 이게 파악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초월적인 분이니까. 근데 예수는 그러한 본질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걸 비우고 낮아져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낮아지셨다고 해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신성에 뭐 부분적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부분적인 게 아니라 전체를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우리는 이제 신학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인간과 초월자 사이의 어떤 중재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예수가 낮아졌냐면 다 잘 아시다시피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낮아짐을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 비하라고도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는 자기 비하의 끝으로 가서 죽음으로 그 낮아짐을 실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제 현재 로마 감옥에서 이제 고난을 겪고 있고 빌립보인들도 이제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예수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인생에서 고난이 가득했죠. 그래서 결국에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립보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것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러한 삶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 왜냐면 역설적으로 예수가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인데 9절부터 11절의 이를 좀 다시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이러므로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므로라고 하면은 이것은 그 앞에 있는 것에 대한 결과를 얘기하는 건데 지극히 낮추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셨다는 역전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 모든 피조물들은 그리스도를 경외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모든 창조 세계의 주관자라면 우리 이제 공부하는 그 표현으로 하면은 모든 가능 세계와 다중 우주에서도 그리스도는 주가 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라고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가 죽기까지 누군가를 위해서 섬기고 낮아진 것처럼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도 되게 잘난 사람이었거든요. 3장 5절에 보면은 이제 자기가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고 베냐민 지파고 바리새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당대에 가장 똑똑했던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보니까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바울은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좀 한 번 더 좀 읽어드릴 건데요. 3장 7절부터 9절입니다. 3장 7절부터 9절. 함께 읽으면 좋은데 그냥 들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그래서 나에게 지금 보니까 이제 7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각자 무엇이든지 유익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주식이나 돈, 어떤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의 인간관계나 연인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여러분의 지식이나 어떤 학벌, 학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바울이 그 모든 것을 버리라고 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일종의 수사법을 사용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라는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편지에 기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은 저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 여기 저희가 있는데 저희 다 각자 다른 것처럼 성향에 따라서 재능과 장점들을 가지고 있고, 또 복음서를 비롯해서 성경 전체에서 각 인물들은 각자 그 성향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흔히 이 구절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팔고 재능도 필요 없고 그리스도가 짱이다. 그래서 다 똥이다. 모든 건 배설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해석하고 결국엔 교회에 열심히 봉사라는 식으로 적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빌립보서의 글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적용할 때 발생하는 문제고요. 빌립보서에서 주는 통찰은 우리가 배울 수 있고 그것은 이제 신구약 전체에서 다시 돌아보고 신학 안에서 다시 비판을 받고 점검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안하는 게 무엇이냐면, 제 해석은 무엇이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각자 소중하게 여기고 생각하는 것들을 충분히 개발하고 발전시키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빌립보서에서 얻을 수 있는 통찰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것들을 가지고 활용해서 타인들을 향해 낮아질 수 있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케노시스, 예수의 삶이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태도일 것입니다. 돈으로 예시를 들면 좀 와닿으니까 단편적으로 말하면 웨슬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열심히 벌고 열심히 저축하고 열심히 나눠라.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섬김과 나눔은 강제로 이뤄지면 안 되겠죠. 자발적인 헌신으로 이뤄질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이거를 좀 제가 좀 바꿔보자면 사람은 습관을 만들지만 습관은 사람을 만든다. 이 말도 이제 말이 되겠죠? 네. 근데 겸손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예수의 삶을 닮아가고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울도 그래서 거칠애든지 진심이든지 상관없이 그러한 삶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1장 18절을 읽어보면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냐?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뭐라고 했냐면 거칠애로 하든지 참으로 하든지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건 그리스도니 나는 기뻐하겠다. 여러분이 만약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잘 벌고 저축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예수를 따르는 삶은 아닐 겁니다. 돈을 많이 벌고 많이 저축하고 많이 나눈다면, 그것을 책임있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한다면 그 누가 뭐라 하겠어요? 또 여러분들이 가진 지식을 많이 얻고 축적하고 또 그것을 많이 나눈다면, 나누지 않아서 점점 세상은 삭막해지고 있지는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예전에는 이제 저도 그렇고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건데 친구네 집에서 밥 먹고 자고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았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그런 정을 좀 찾기가 힘들어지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이런 황폐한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잘 사는 거는 남을 잘 살게 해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 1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13에서 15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빛처럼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개발하면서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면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주변인들에게 진심 어린 존경을 받고 또 여러분들이 따르는 사람들이 생긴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13절에 보니까 그 일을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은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존재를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최고의 모델로 만들어 가시면서 또 그 삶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설교를 마무리할 건데요. 괜찮죠? <laughs> 마무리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빌립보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빌립보서는 리더십 문제랑 고난받는 교회나 성도가 어떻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책이에요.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처럼 겸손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삶의 방향은 자기를 확보하는 전체성이 아니라 그런 나르시시즘이 아니라 무한의 타자로 환대하는 타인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삶의 방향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를 버리시고 자기를 비우셔서 인간을 위해 죽기까지 낮아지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잘 개발하고 성숙하게 다루시기 바랍니다. 4장 8절을 하나 더 읽어볼 건데요. 이제 읽어드릴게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네, 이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나누는 것은 당연히 자발적인 것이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의 미덕도 강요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겸손은 자발적인 감사와 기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고난의 상징이기도 하면서 기쁨으로 가득 찬 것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행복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적어도 윤동주 시인은 그렇게 봤는데요. 윤동주는 십자가라는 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를 읽어드릴게요. 잘 아실 건데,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이렇게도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이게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의 십자가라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시집이 있고 그 아래 십자가라는 시가 있는 거죠. 예수는 왜 행복했을까요? 죽을 만큼 사랑한 인간을 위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겸손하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내가 가진 것을 보잘것없는 것으로 여기고 누군가를 위해서 나눌 수 있다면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그 누구보다 행복했던 사나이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도 그렇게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 보면 어떨까 한번 제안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